예, 안녕하세요. 저는 영화 증인에서 연출을 맡은 이한이라고 합니다. 저희 그 다음 주 수요일 13일에 개봉하는데 미리 이렇게 저희 영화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예, 좋은 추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영화 증인에서 이중 검사 역할을 맡은 배우 Lee Gyuhyeong입니다. 영화 재밌게 보셨어요? 네. 크로스! 아, 고맙습니다. 예. 영화 재밌게 보셨으면은 주변에 입소문도 좀 내주시고 SNS 이렇게 홍보도 부탁드릴게요. 아시겠죠? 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지우 역할을 맡은 김향기입니다. 오늘 이렇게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영화 재밌게 보셨다면 쭉 이렇게 개봉까지 열띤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주말 마무리 잘 하시고요. 새로운 한 주도 모두 힘내세요. 화이팅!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정우성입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네, 저도 사랑합니다. 네. 저희 다음 주 이제 돌아오는 13일에 개봉인데 개봉 전에 이렇게 큰 관심으로 극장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여러분의 귀한 시간에 보답된 그런 증인이었길 바랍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여러분 한 분 한 분 모두에게 큰 행복과 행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작은 선물로 배우분들 사인이 들어간 폴라로이드 사진을 준비했습니다. 자리에 앉아 계시면 배우분들이 직접 갖다 드리겠습니다. 네, 자리에 앉아주세요. 네, 자리에 앉아 계셔 주세요. 네, 마무리하겠습니다. 인사.